얘들아, 어디니? 어, 내 말 들리니? 그래, 너 아니 어떻게 개포동이랑 가포동이 틀릴 수가 있니? 어? 몇 살이에요? 아, 스물다섯이야? 그 나이 때 다 그런 거야. 아니, 근데 내가 이걸 그렇게 가르쳤는데, 아니 이게 안 돼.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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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어려운 거니? 어? 감사합니다. 이겼다.
야, 밥했는데 밥 먹고 가라.
아, 나 바빠 바빠.
여보세요? 어, 누나. 아, 삼계탕을 어떻게 끓이냐고? 그냥 사 먹자. 어.
야, 동현아, 형 출근해야 되는데 밥 줘야지.
네. 미역국 끓여놨어.
근데 이게 무슨 냄새야?
미역국 타난다.
너 미역국을 또 태워 먹고 맨날. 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신난다 음악학원 원장 정.